그런 사람들은 뭐 현실적으로 나한테
아우, 너 뭐 하는 거야? 던져, 던져. 너 웃기려고 그러지 지금.
아니 손 닦으셔야 되니까요.
我爱你 람마.
아, 다른 거 이건 더 안 해도 돼요?
아, 예, 예. 더 안 해도 돼요. 아유, 완벽해요.
Symbolizes
그 사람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도 없을 뿐더러. 아니, 그냥 가끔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뭐 현실적으로 나한테
아우, 너 뭐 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뭐 현실적으로 나한테
아우, 너 뭐 하는 거야? 던져, 던져. 너 웃기려고 그러지 지금.
아니 손 닦으셔야 되니까요.
인상만 인상.
아니 손은 막 다 먹고 막 자서 물을 씻으면 되지. 물티슈 지금 손 닦는데 몇 개를 준 거야, 마! 세 개 줬어, 진짜.
저는 근데 계속 닦으면서 먹어가지고 원래.
뭐 저런 사람도 있지.
아니 어차피 먹는 거 계속 왜 닦는 거야?
저도 물티슈.
난 이건 진짜 이해 못하겠어.
여기에서 뭐
저는 형이 이해가 안 돼요.
어?
아니 이거 왜 어차피 이거 사실 이런 거는 그렇게 대용량으로 팔고 하니까. 이거 한 장 한 장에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아 진짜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 그런다고? 네. 아 웃기지 마. 웃기려고 그러는 거잖아.
아니요.
진짜 이렇게 산다고?
몇 원도 안 하는 텐데.
나는 물티슈를 아예 안 써요. 아예.
안 쓰더라고.
아예 안 써. 손님 때문에 놔두는 거지. 어?
그러면 종국이 집에 있는 물티슈는 손님은 쓰게 해주는 거지 마음 편하게.
다 먹고. 아 그럼.
근데 나는 손님이 아니야? 근데 나는 손님이 아니야? 난 너네
맞아. 못 쓰게 하시던데.
아니고 적당한 정말 필요할 때 쓰라는 거지.
필요한데? 땀도 닦고 뭐.
그렇지.
진짜 필요할 때. 진짜 위급 상황. 진짜 필요할 때. 진짜 위급 상황.
위급 상황에도 한 장밖에 못 쓰잖아요.
위급 상황은 웬만하면 한 장이면 해결되잖아. 그리고 웬만하면 좀 많은 휴지를 좀 쓰고 그러잖아. 그리고 물티슈가 막 아주 더러운 걸 쓰지 않았으면 좀 놔뒀다가 그날 마무리할 때까지 쓰고 다.
진영 씨는 이해를 못해.
아니 그럼 형 휴지나 물티슈를 하루 한 장으로 계속 쓰시는 거예요?
나 물티슈 진짜 하나 뭐 진짜 어떻게 하다가 하나 쓰잖아. 그러면 그거 싱크대 옆에 두고 한 진짜 꽤 쓰지.
아 계속 쓰는 거야?
예, 이거는 뭐니 이건?
아, 그건 요거 설거지할 때 쓰는 거, 쓴.
아유.
물티슈.
물티슈. <laughs> 다시 빨아서 이거 말린 거야?
요거 여기 한번 쓰고.
아이고.
어차피 세제로 닦으니까 상관없지. 세균이 없어요.
아내가 진혁이처럼 휴지 물티슈 쓰면 어떻게 할 거야?
아니, 또 아내는 다르지. 아니, 또 아내는 다르지. 근데 아내도 뭐 나랑 살다 보면 적당히 하겠지. <laughs> 어?
그렇긴 하지.
적당히 하겠지. 뭐 너무 막 모르겠어.
다음 김희철의 첫사랑. 진짜.
아, 첫사랑.
김희철의 첫사랑. 진짜. 샴푸.
아, 그래.
아니. 진짜 제 이상형의 모든 것을 갖고 있는 큐티 섹시의 헤어스타일과.
진짜로?
네.
이 헤어스타일을 좋아해?
약간 예.
우리니까 괜찮은데 남들한테 보여줄 때 이건 치워라.
아, 이거 아니 왜요?
이거 진짜 소름 끼친다.
이거 좀 무섭다 이거 좀.
이거를 종국이 형.
오. 가발.
이거 진짜 소름 끼친다.
이거를 종국이 형. 이거를 종국이 형. 제 생일이니까 한 번만. 야임마가 아니라 람마예요, 형. 야임마가 아니라 람마예요, 형. 야임마가 한 번만 머리에 한 번 예, 한 번 쓰고.
이걸 써보라고? 아니 이거를
한 번 이게.
하고 이제는
와, 삼신할매. 와.
아.
와. 되게 고인물 캐릭터 같다.
진짜 무섭다 근데.
예쁘네.
둘이 이거 한 번만 재현해주면 안 돼?
아, 그럴까?
남자가 람마야.
제가 람마. 자. 자. 자, 뒷모습 보세요.
형 눈 감고 있어야 돼요.
여기 극 중에서 샴푸가 중국인이에요. 그래서 我爱你 람마 이렇게 해줘야 돼요.
중국인이야?
시작. 我爱你 람마 이렇게 해줘야 돼요. 시작.
我爱你 람마.
수제비는 육수가 또 맛이 좋아야 되니까.
좋아야 돼. 약간 나는 맑은 거 좋아하는데.
맑은 거. 나도요.
펄쭉한 거보다.
맞아요, 맞아요.
나는 조금 녹말기 있는 녹진한 게 좋은데. 녹말기 있는 녹진한 게 좋은데.
아, 죄송해요. 강력하게 해줘야지.
집에 가요.
어우!
아, 죄송해요. 강력하게 해줘야지.
어우, 깜짝이야.
터프한 거를 계속 보여주네.
파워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줘야 좀 쫄깃하게.
아우, 대단해요.
어떤 게?
아니 그 팔의 힘이라든가 이런 게.
아, 뭐 이런 거는 뭐 기본이지. 이런 거는 뭐 기본이지.
<laughs>
남자 이거 할 줄 알아야지. 그런 거는. <clears throat> 땀나.
내가 닦.
아니. 내가 닦으면 돼.
여기 뭐 휴지가.
아니.
내가 닦아줄게. 아, 응. 내가 닦아줄게. 아, 응.
아니 이런. 아, 감사합니다.
진짜 땀을 많이 흘렸네.
힘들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 웬일이야.
어우야.
와.
이런 거예요.
어, 향이 되게 좋아요.
아, 아니. 이런 거예요.
어, 향이 되게 좋아요.
아, 아니. 원래.
야.
이런 거예요.
오, 향이 되게 좋아요.
아, 아니. 원래 아니, 그냥 땀이 나는데 무슨 향이.
아니.
오.
어떡해.
야, 여기.
호호.
이거 뭐 오늘 무슨 일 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원희 씨 뭐 했어?
뭘 했어요?
로션 뭐예요? 향이 되게 좋은데?
로션? <laughs> 아니 그냥.
애프터 세이브에 어떤 거예요?
아니, 그런 거. 지금 땀 나는데? 뭐 한 거 없어요.
땀 나서도 이상하네.
네. 아니, 샴푸는 그냥 비듬 샴푸 <laughs> 그거 말고.
샴푸를 그럼 뭘 쓴 거예요? 응.
갑자기 비듬 샴푸.
오, 반죽 잘했어. 오, 반죽 잘했어. 진짜 잘했네. 진짜 잘했네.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잘했어.
진짜?
오.
네. 지금 잠깐, 아, 다 한 거예요? 이거 더 안 해도 돼요?
아, 예, 예. 더 안 해도 돼요. 아유, 완벽해요. 와우, 예, 예. 손 씻고 오세요.
어?
왜? 이게 밀가루 안에 공기를 빼야 되거든. 그런데 그걸 쪼물딱쪼물딱 하고 있으면 되니? 그런데 그걸 쪼물딱쪼물딱 하고 있으면 되니?
실컷 원희 씨가.
아유, 아유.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반죽을 너무 잘해서.
어떻게 뭐 도와드릴 거는?
아니, 이제 이거 떼어내면 되는데 이거 반찬 좀.
다 집어넣을 거야?
응, 집어넣고 먹을 만큼만 꺼내죠.
아, 그렇게.
Good morning, everyone. What an infinite pleasure to welcome you all to the 10th Global Conference of the Alliance for Healthy Cities. Before we begin the ceremony, I'd like to take a moment to give you a quick introduction of some of our VIP guests kindly joining us here today. First, we have the honor of having Mr. Shri Vinay Kumar. We also have the honor of having Mr. Ruben Ladiansky, Minister of Health of Tonga, Metropolitan City, the Philippines. And Mr. To have with us Mayor Oh Se-hoon of Seoul Metropolitan City, who is passionately devoted to organizing this conference. Thank you so much for your service, sir. In addition to the long list of distinguished guests from so many more have joined us.
아무도 없는 데로 도망가고 싶어. 아이고, 어떡해.
저 마음 알 것 같아.
Let us now begin the official ceremony. Let us now begin the official ceremony. First of all, I am extremely excited to introduce someone who perfectly embodies the spirit of this event.
아유, 내가 떨리네.
A leading international model and broadcaster. Her name is Han Hye-jin, and she's a role model. Her name is Han Hye-jin, and she's a role model in self-care and healthy lifestyle.
아이고.
떨리겠다.
Please give her a warm round of applause. 모델 한혜진 대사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Please give her a warm round of applause.
화이팅!
모델 한혜진 대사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자랑스럽다.
멋있잖아요.
아.
경직됐네.
내가 떨린다.
이야.
와. 어떡해.
아유, 세상에.
Good morning. Good morning. Welcome to the 10th Global Conference of the Alliance for Healthy Cities. I'm Han Hye-jin. This year's extra special. This year's extra special. It's the 20th anniversary. It's the 20th anniversary of our biannual conference and our 10th gathering. I'm here not just to share, but to learn from all of you as we explore new ways to make our cities healthier and more vibrant.
잘하네.
We also have the Risk Doctor 9988 app. We also have the Risk Doctor 9988
이제 추가된 게 나오죠.
거의 다 됐어, 다 됐어. 마지막이야 이제.
9988 app, and its name holds a special meaning. 99 symbolizes
오?
그 말이 안 나와 지금. 어떡해.
99 symbolizes longevity at 88 or 팔팔하게. At 88 or 팔팔하게 signifies living vibrantly and healthily.
아유, 잘했어요.
잘했다. 어유, 잘하네.
We have 3 days ahead of us, packed with inspiring ideas and experience from all over the world. For your dedication to our communities and for joining this journey towards healthier urban living. Let's make these next few days as impactful as they can be. Thank you.
Thank you, Ms. Lam. That was a beautiful speech.
오, 잘했어요, 잘했어.
Another big round of applause.